자, 이번 글자는 자, 위에 있는 글자가 들어갈 입자가 보이고요. 밑에 있는 것이 임금왕자가 아니라 원래 구슬 옥자입니다. 자, 구슬을 안으로 들여놓다 하는 뜻입니다. 구슬을 안으로 넣으면은 구슬은 완벽히 보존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온전하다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온전할 전. 예전에 우리 전치성을 가진 대통령도 있었죠. 자, 그래서 온전할 전 그럽니다. 전교, 전교생 하면 모든 학교에 있는 사람 전교라 그러죠. 만전을 기하다 할 때 만전하는 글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있는 글자는 이게 원래 모을 집자입니다. 이렇게 쓴 글자가 모으다 하는 뜻을 갖고 있는데, 그 밑에 있는 글자는 흑토자입니다. 흑토자. 흑토자 안에 흙 안에 다 모여서 빛이 나는 것이다 해서 이거는 쇠금 그럽니다. 쇠금 하는 글자입니다. 자, 흙 안에 전부 다 들어있죠. 쇠는 쇠금, 황금금 그러기도 합니다. 황금이라 해서 황금을 뜻하기도 합니다. 황금금 하기도 하는 글자고, 주로 쇠를 뜻하는 쇠금으로 읽는 글자입니다. 썽으로 읽을 때는 썽김으로 읽어야 됩니다. 썽으로 읽을 때는 김, 김씨들이 많이 있죠. 썽김 하는 글자입니다. 예, 위에는 황금금 하는 글자고요. 그래서 금고다, 단금지교다 해서 쇠라도 끊을 수 있는 그런 친구 관계를 의미합니다. 사자성어지요. 그 다음에 있는 글자는 음, 이것은 비단금자입니다. 비단을 뜻합니다. 비단금 해서 금수강산 할 때 쓸 수 있는 글자입니다. 자, 이것이 황금 같다, 금 같다는 소리고, 이것은 흰 천이죠. 그래서 흰 천에 어, 황금 같은 천을 했는 거니까, 그런 것을 했는 거니까 비단입니다. 그래서 비단금 그럽니다. 그래서 금낭 하면 이것은 주머니 낭자이기 때문에 아, 비단 주머니를 의미하고, 금의 하면은 비단 옷입니다. 자, 그 다음 글자는 아, 요 쇠금자 위에, 쇠금자 위에 예, 이게 아비부자가 들어있는 글자입니다. 합쳐진 글자죠. 이렇게 아비부자는 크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큰 사람이다 해서 크다. 그래서 쇠가 큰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가마를 의미합니다. 가마부 그럽니다. 큰 솥을 의미합니다. 가마라는 것은 가마부. 그래서 부산이다. 지금 지명 이름으로 쓰고 있죠. 그죠? 그 다음에 파부금, 어, 파부 침주다 해서 어, 가마를 깨버리다. 가마를 깼나? 이 가마는 그러니까 뭘 하는 거냐면은 밥솥입니다. 밥솥을 깨버리고 침주했기 때문에 배를 다 빠뜨려 버리다. 그 타고 온 배를 갖다 다 빠뜨려서 결사적으로 싸우려고 할 때 그때 그 파부침주 그럽니다. 자, 그 다음에 아비부 그랬습니다. 아비부. 아비는 원래 이렇게 손에 회초리를 이렇게 들고 있는 사람을 그래 이야기했습니다. 자식을 가르치기 위해서 회초리를 든 사람이다. 그래서 아비부자는 요 회초리가 이겁니다. 요것이 회초리고, 자, 여기까지는 손이 이렇게 합쳐진 글자입니다. 이건 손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회초리를 손에 들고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아비부 하는 글자입니다. 부녀, 노부, 늙은 아버지를 이야기하는 글자죠.